안녕하세요. 억장이입니다. 오늘은 핫한 지역이죠. 인천 송도국제도시의 지식산업센터 센트럴비즈 한라에 대해서 안내드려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송도국제도시에 들어가는 지식산업센터를 안내드릴 건데요. 송도국제도시는 상가, 오피스텔, 아파트, 지식산업센터 등 분양정보가 있으면 연락달라고 정말 많은 대표님들께서 문의 주셨던 지역인데요. 송도국제도시는 제가 처음 안내드리기에 지역을 먼저 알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송도국제도시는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 일원에 조성 중인 경제자유구역입니다. 전체 면적은 약 5.4제곱킬로미터로 경기도 부천시와 거의 동일한 크기입니다. 총 11개의 공구로 나눠 개발을 진행하고 있으며 갯벌을 메워 육지로 사용한 간척지에 세워진 도시입니다. 송도 지역의 간척 진행 모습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아직 간척 사업이 진행 중에 있는 도시입니다. 송도는 물류단지, 산업단지, 국제 업무단지로서 추후 미래가 기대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특히 중국과 가까운 해안에 위치해 대중무역의 핵심지 중 한 곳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특징이 발판이 돼서 부동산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지역인데요. 인천 송도는 처음 아파트 분양시장에 나왔을 때 부동산 경기가 아주 정점을 달리고 있었던지라 각종 분양 신기록이 쏟아졌던 동네입니다. 한 오피스텔은 경쟁률이 4855대 1을 찍기도 했었습니다. 다음은 교통입니다. 우선 대분류로 보자면 송도는 육로, 수로, 공로의 모든 교통의 메카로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육로입니다. 도로망으로 제2, 제3 경인고속도로, 제2 외곽순환고속도로가 가까워 서울과 수도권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며 KTX 송도역이 2023년 상반기에 착공 예정 및 서울 GTX-B 노선으로 철도 또한 서울과의 접근성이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수로입니다. 인천 신항의 활약으로 추후 어항과 화물항 두 역할을 모두 하게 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공로입니다. 우선 인천국제공항과 20분 거리, 김포공항과 3, 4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해외와 국내를 담당하는 두 공항이 이용하기에 불편함 없는 거리에 위치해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송도는 여러 업무단지가 함께 공존하는 복합단지로 개발되어 왔고 앞으로도 개발될 텐데요.
국제업무단지, 지식정보산업단지, 송도 국제화 복합단지, 바이오 콤플렉스, 물류단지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산업단지에 위치하는 지식산업센터니 수요 걱정이 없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략적인 환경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센트럴비즈 한라의 사업 개요를 알아보겠습니다. 연수구 송도동 94-3번지에 위치하고 지하 6층부터 지상 27층으로 굉장히 높게 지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섹션 오피스 882실, 라이브 오피스 91실이 들어가며 근린생활시설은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으로 약 3,300평 규모로 들어갑니다. 눈에 띄는 부분은 인천대 입구역과 GTX B노선 예정지에 바로 앞에 들어간다는 부분인데요. 특히 이 주변으로 롯데몰, 이랜드 복합쇼핑몰, 신세계 복합쇼핑몰이 들어가면서 큰 쇼핑센터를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 초역세권의 몰세권이다 보니 센트럴비즈의 지식산업센터와 근린생활시설인 상가 또한 경쟁이 치열하겠습니다. 대대로 한반도는 해상무역을 통해서 여러 나라와 교류해왔습니다. 특히 대륙에 위치해 있는 나라들은 한반도를 통해서 해상 주도권을 가져오기 위해 수차례 침략해왔고 우리는 수많은 전쟁을 치러야 했지요. 그만큼 한반도가 갖고 있는 지리적 가치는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중국 시장이 거대해지고 있고 점점 더 대중무역의 무게가 실릴 거라고 감히 예측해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송도, 청라의 가치는 굉장히 높아지겠죠. 억장이는 미래에 투자하시는 대표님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정이 촉박합니다. 빠르게 연락주세요.